리그 오브 레전드 이천십육 프리시즌 집중탐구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게임 한 판 한 판이 새롭게 느껴지도록 하는데 주력했다고 하는데요. 이제 특성이나 아이템, 원거리 딜러 중에 단 하나만 바뀌어도 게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일단 원거리 딜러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? 신규 아이템의 등장으로 인해 프리시즌 동안 모든 원거리 챔피언이 변화를 겪겠지만 특히 이 여섯 명의 챔피언은 크게 달라집니다.
내 총을 탁 쏘면 라고들 하지.
퀸은 기동성이 좋아집니다. 계속해서 발로를 불러 맵 전역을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죠. 재사용 대기 시간도 거의 없습니다. 일종의 소방수 같은 역할이랄까요? 발빠른 지원을 통해 적의 스플릿 푸시를 막거나 도망치는 아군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데마시아의 정예 기동대원답죠.
이 정도는 우습지.
그레이브즈는 몸이 약한 챔피언을 박살내버립니다. 사거리는 짧지만 위력이 폭발적인데요. 산탄총이 정말 산탄총다워졌거든요. 기본 공격을 하면 유닛을 통과하지 못하는 탄환을 원뿔 모양으로 발사합니다. Q 스킬도 화약 역류로 바뀌었습니다. 좁은 길목이나 벽 사이에 갇혀버린 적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죠.
벌써 죽지 말라고. <laughs>
코르키는 원거리 딜러 중 마법 피해량이 가장 높은 챔피언입니다. 이제 기본 공격을 하면 마법 피해와 물리 피해로 나뉘어서 적용되죠. 게다가 새로운 기본 지속 효과도 생겼습니다. 몇 분 간격으로 기지에 폭탄 꾸러미가 보급되는데 이걸 획득하면 이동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합니다. 발키리도 훨씬 강력해져서 팀 전투가 벌어졌을 때 대담하게 플레이할 수 있죠. 코그모는 원래도 게임 후반을 슈퍼 캐리하는 챔피언이었지만 이제는 ultra hyper carry가 가능해집니다. 생체 마법 폭격이 공격 속도를 두 배로 올려줄 뿐 아니라 최대 공격 속도 제한까지 풀어서 코그모가 초당 최대 다섯 번까지 공격할 수 있게 되었죠. 하지만 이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가만히 서서 공격해야 하기 때문에 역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미스포춘은 다시 팀 전투의 최강자로 등극합니다. 쌍권총 난사의 레벨이 오를 때마다 총탄이 추가로 발사되고 치명타도 적용되는데요. 기본 지속 효과도 사랑의 한방으로 바뀌었습니다. 공격 대상을 바꾸면 첫 공격 시 추가 피해를 입히죠.
내 총을 불을 내뿜는군.
케이틀린은 포위 공격과 공성에 특화됩니다. 요들잡이 덫이 이제 충전식으로 바뀌어서 덫을 사용해 자리를 잡고 포탑이나 목표물을 노리기가 더 수월해졌죠. 적이 덫을 밟거나 구십구경 투망에 맞으면 대상에 대한 다음 기본 공격은 사거리가 크게 증가하고 헤드샷이 적용됩니다.
숨을 곳은 없어.
기존 원거리 딜러용 아이템도 조금씩 변경되고 새 아이템도 추가되었습니다. 올해 초 주문력 아이템 업데이트처럼 이번에도 단순히 피해량만 늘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졌는데요. 스킬을 좀 더 자주 쓰고 싶다면 새롭게 바뀐 정수약탈자를 추천합니다. 마나 회복 효과도 있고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면 재사용 대기 시간도 감소하기 때문에 전투에서 굉장한 위력을 보여줄 수 있죠. 유령무인은 공격 대상에게 받는 피해 감소로 인해 일 대일 전투에 더 강해집니다. 루난의 허리케인은 광역탄환의 치명타가 적용되죠. 누구나 징크스처럼 될 수 있는 겁니다. 스태틱의 단검은 라인 클리어하기 더 좋아졌고 고속 연사포라는 신규 아이템은 충전 후 공격 시 단일 대상에게 더 멀리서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포탑 같은 구조물에도 적용되고요. 업데이트된 모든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시작 아이템은 빼놓을 수 없겠죠? 도란 시리즈 외에도 몇 가지가 추가되었습니다. 수확의 낫은 미니언 처치 시 추가 골드를 얻게 해줍니다. 암흑의 인장은 공격적인 아이템이라 킬을 통해 snowballing을 하려고 할 때 좋죠. 충전형 물약도 도입돼서 각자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물약을 쓸 수도 있습니다. 시야 시스템도 바뀝니다. 이제 팀 전체가 와드를 사고 설치하는데 신경 써야 하죠. 서포터는 골드 획득 아이템을 두 가지 종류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사용 효과가 있는 최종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고 시야석과 합쳐 가방칸을 확보할 수도 있죠. 그동안 장신구 업그레이드 깜빡하는 분들 많으셨죠? 이제 자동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편리해집니다. 상점에서 투명 와드를 더 이상 팔지 않기 때문에 장신구와 투명 감지 와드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죠. 와드가 파괴되면 몇 분간 흔적이 남습니다. 상대팀이 와드를 주로 어디에 설치하는지 잘 살펴보고 허를 찔러보세요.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. 보통 게임 초반은 협곡 중간 아래쪽에 중요한 목표물들이 많아 topline은 고독한 싸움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런 부분도 이제는 좀 달라집니다. 바로 협곡의 전령 때문이죠. 중립 몬스터인 협곡의 전령은 게임 시작 후 이십 분간 내셔 남작의 둥지에 있습니다. top laner들은 다른 곳으로 순간이동할 때 협곡의 전령을 뺏기지 않을지 신경 써야 하고 전체적으로도 맵 위쪽 지역 장악이 중요해지겠죠. 협곡의 전령 처치 시 마지막 공격을 가한 챔피언은 버프를 받기 때문에 게임 초반에 주도권을 잡고 라인을 밀기 수월해집니다. 협곡의 전령을 잡으려면 두 명은 필요하니 정글러와 함께 가는 게 좋겠죠?
특성은 전면 개편되었습니다. 선택지는 줄어들었지만 특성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해졌죠. 첫 줄에서는 주로 챔피언의 능력치를 상승시키고 그 다음 줄에서는 특별한 효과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마지막 줄인 핵심 특성까지 가는데 핵심 특성이 정말 중요하죠. 적에게 큰 피해를 가하면 이동 속도가 크게 증가하기도 하고 공격을 몇 차례 가하면 추가 광역 피해를 주는 특성도 있습니다. 암살자나 폭발적인 피해량을 자랑하는 마법사 챔피언을 활용할 때 아주 유용한 특성이죠. 킬을 올리기도 쉽고 빠져나오기에도 좋습니다. 핵심 특성은 딱 하나만 고를 수 있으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 지금까지 이천십육 프리시즌 집중탐구 김동준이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 새롭게 바뀐 정의의 전장에서도 승리를 기원합니다.